안녕하세요.
아, 난다.
아,
소리 납니다.
소리 납니다. <laughs> 생방송이니까 이럴 수 있어.
들리나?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오늘 월요일. 아, 월요일 또 월요일이야.
어, 괴로워.
월요일이야. 또 월요일이야.
제일 정신적으로 괴로운 것 같아요.
어, 너무 괴로워.
우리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아, 어, 되게 괴로운, 괴로운 호피디.
소개 안 하고 괴롭다고 하면 어, 당황하니까. 음. 음.
이번 우리 락페 맡았던 호피디라고 해요.
음. 네, 그러합니다.
반가워요. 소개해야지, 그래도.
아, 개인이에요.
인사해야지.
<laughs> 너무 보, 너무 봤죠?
응.
저, 제 얼굴 너무 봤죠?
응.
<laughs> 개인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저는 뭐 서론 길게 하고 싶지 않아요. 날도 덥고 짜증나는데 빨리 우리 추첨 방송하고 우리도 밥 먹고 해야 되니까 바로 추첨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음흠.
자, 우리가 오늘은 지금 완전 대유행 난리 나, 가로수길 가면 다 깔렸어.
음. 어, 맞아요, 진짜.
럭비티, 하레 럭비티를 다섯 분, 무려 다섯 분께 쏩니다.
빵빵!
자, 그래서 다섯 분, 데, 뭐야, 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 지금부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근데 나는 좀 댓글 좀 성의 있게 단 사람은 내가 골라서 주고 싶어.
음, 음, 맞아, 맞아. 그게 맞죠.
음, 불만이면은 뭐 불만을 얘기하셔도 나는, 나는 내가 뽑을 거야. 음.
성의가 있으니까 당연히 줘야지 않을까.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많이 다셨네.
두구두구.
음, 골랐어, 나. 이분, 안녕, 안녕, 이분. 보여? 보여? 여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디야? 여기, 안녕, 안녕, 이분.
어.
축하드립니다. 음악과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이번 영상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웃음 웃음 느낌표. 락페 직접 가서 촬영했는지 현장감이 느껴서 너무 좋았어요. 오디오 사이로 들려오는 음악들의 인터뷰와 어우러져 재밌었습니다. 음, 다음 화가 너무 기대되네요.
음. 음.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굉장히 축하합니다. <laughs> 상당히.
축하합니다. 자, 자, 이제 다음 분 또 뽑아볼 건데요.
음.
누구 할까?
어?
케이니.
음, 제가 댓글을 읽었긴 했는데 또 이렇게 그 <laughs>
내가 고를래 그냥. 뽑았어! 두 번째 뽑았어!
누구?
당첨자 이분.
아!
갖고 싶다 너. 갖고 싶다 너 보이세요?
음. 아, 저도 이분 봤어요.
되게 어, 요번 안산 락페 다녀온 저로서 너무 너무나 재밌게 봤습니다.
음.
보고 나니 또 가고 싶어지네요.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앞으로 많이 많이 방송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갖고 싶다 너님 두 번째 하레 럭비티 가져가시고요. 자, 이제, 이제 저도 이제 또 이 추첨을 한번 해볼까 해요. 두 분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두 분 제가 골라서 드렸고.
음.
아, 이거 어떻게, 난 이게 되게 어려워. 다들 이걸 되게 잘하더라고.
어, 어.
눌렀어.
어디?
보람! 보람님!
보람!
보람님, 보이세요?
보람님!
보람님!
가까이 비춰봐요. 아유.
안 보여? 어, 이쪽으로 해야 돼?
어, 어.
여기 보람님! 보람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보람님! 축하, 축하드립니다.
보람님 뭐라고 달아주셨냐면요. 어, 좋아요, 좋아요, 럭비 페스티벌. 저도 안산 살아서 대부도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흐흐. 이거 입고 또 돌아다니고 싶다.
음.
아, 제가 댓글도 달아드렸는데 축하드려요. 보람님 다시 한번. 자, 다음 추첨 또 들어가 볼게요. 슝!
두구두구.
아, 비회원님, 예능인 최군이라는 이름으로 출연료 입금 부탁합니다 라고 달아주셨는데 이거 진짜 최군이야?
음. 아닐 것 같은데.
그럼 누군가 최군 행세를 하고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는 얘기야?
어, 나빴다.
음, 되게, 되게 할 일 없어.
음.
되게 할 일 없어.
음.
시합! 어, 또 비회원 삼장법사님.
아,
어, 삼장법사, 이거, 이, 로그인 좀 해. <laughs>
닉네임이 또 왜 그래? <laughs> 삼장법사라니.
사오정. 아니요.
다 비연이야. 왜 그래, 왜 그래. 눌렀어.
말을 안 들으시네요.
어, 이분 되게 웃기셨나봐요. 이분 <laughs> 당첨되셨어요.
어, 혹시 그분?
호랑이가 어흥님.
어, 호랑이, 어흥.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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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되게 손가락에 도움 주셨고요. 호랑이가 어흥님.
호랑이가 어흥님.
되게 많이 웃고 가셨어요. 되게 웃기셨나봐. 보세요. 아이고, 많이 웃으셨네.
아이고, 아이고, 많이 웃으셨네, 정말.
예. 자, 호랑이가 어흥님 축하드립니다.
에휴. 어휴.
축하드립니다. 좋은 거 가져가시네. 좋은 거 가져가셔.
음.
자, 마지막 한 분. 마지막 한 분 맞아?
지금 네 명째인 것 같은데.
어, 맞.
음.
이 마지막 한 명 남았어.
어, 진짜?
응.
음.
봐봐. 갖고 싶다 너. 안녕 안녕 보람. 그 다음에 호랑이가 엉.
아, 맞네, 맞네, 맞네.
자, 마지막 한 분. 두구두구두구. 하레 럭비티를 가져갈 마지막 한 분.
응, 응.
두구두구두구. 예능인 최근 또 나왔어. 아, 짜증나. 아, 이것도 아니야. 내가 그 옷가게 아니야. 호랑이가 엉 또 걸렸어. 모래반지 빵야 빵야님.
어, 빵야, 빵야. 모래반지, 빵야, 빵야.
모래반지. 도대체 모래반지를 어떻게 만들어서 누구한테 빵야 빵야 쏘겠다, <laughs> 쏘시겠다는 건지.
음.
여기 에행 재밌겠다. 락 페스티벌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봐서 대리만족이라도 느껴야겠다고.
음.
이리와 효 come on 하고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까지 넣어주셨어요.
어허.
자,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자, 어, 저희가 그 오늘 당첨된 다섯 분 누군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자, 갖고 싶다너님, 안녕 안녕님, 보람님, 그 다음에 호랑이가 어흥님, 그 다음에 모래반지 빵야 빵야님 축하합니다.
빵빠루. 음. 어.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자, 저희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그 하레 럭비티를 어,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점심 맛있게 드세요.
음. 맞점.
맞죠?
갸비야.
Oh, while we pray, the waves don't fall. When the sheriff's got your back against the wall, you'll become a slave if you fear to brawl. That's why we crave to conquer all.